거기 때문에 근의 개수에 대한 문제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러면요, 보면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로 구분하는데 사실 b의 제곱은 무조건 뭡니까? 양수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면은 얘가 A하고 C의 부호에 따라서 양수가 되기도 하고 음수가 되기도 하고 0이 되기도 합니다. 이해가 될까요? 만약에 A하고 C가 같은 부호야. C가 같은 부호면 얘는 어떻게 되죠?
아니.
얘가 양수니까 음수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빼기 더하기 음수가 된다고요. 그러면 얘는 뭐도 가능해요? 다 가능합니다. 양수도 가능하고 0도 가능하고 음수도 가능합니다. 이해되셨어요? 근데 AC가 다른 부호야. 그러면 A가 다른 부호면 AC는 어떻게 되죠? A 곱하기 C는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기 때문에 음수가 된다는 의미고요. 다른 부호야. 그럼 AC가 어떻게 되죠? A 곱하기 C가 다른 부호일 때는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니까 음수가 되겠죠.
네.
그럼 A가 음수야. 그러면 마이너스가 붙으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붙으니까 양수가 돼버린다고, 이 숫자가. 그쵸? 마이너스 4ac가 뭐가 된다고? 4ac가 양수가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4ac가 뭐가 된다고요? 음수. 이때 양수와 양수이기 때문에 얘는 뭐만 가능합니까? 양수만 가능해요. 100% 양수야. 그러니까 아, AC가 부호가 다르면 양수만 가능하구나 하면은 쳐낼 수가 있다고요. 둘이 부호 어떻게 되죠? A하고 C가 부호가?
같아요.
A하고 C가 부호가 어떻게 되죠? A하고 C가 부호가 어떻게 되죠?
같아요.
A하고 C가 부호가 같죠. A는 다 같은 경우야. 그럼 다 계산해야 되겠지만 아까 우리가 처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A하고 C가 어떻게 됩니까? 부호가 달라요.
단.
무조건 두 개입니다. 얘는 계산도 안 해도 돼. 이해돼요?
예.
이런 게 오면은 고맙다 하면서, 그러니까 A하고 C가 다르면 100% 두 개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럼 얘는 두 근이 같기 때문에 얘는 그냥 계산 안 하고 넘어가면 돼. 얘는 두 개야. 1번은 맞아. 다음에 2, 3, 4번을 딱 고르면 된다는 거야. 이해되죠? 이게 이해되죠? 그러니까 답을 바꾸는 방법이 뭐라고요? 이렇게 AC가 다른 부호일 때는 뭐다? 무조건 근이 두 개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여기서는 지금 쓸 데가 없어요. 하지만 알아두면 편하다. 지금 이거는 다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죠? 두 번째 힌트는 뭐냐면요. 이제 뭘 힌트를 할까면요. 이제 이건 1번 계산해 볼게요. 1번은 9 빼기 1이니까 4니까 5냐, 5입니다. 그쵸? 그래서 두 개가 나오죠. 그쵸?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 기억나십니까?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기억나세요?
네.
이거를 이용할 겁니다. 이제는.
어디에서? 짝수가 나오면. 이해되셨습니까? 그걸 이용하면 더 빠르잖아요. 이거 절반 제곱하니까 얼마다? 4 빼기 AC 해주니까 4, 0. <laughs> 너무 쉽네. 그래서 정답이 중근이 나와버리네요. 이해되셨습니까? 본인 잘못 계산했어요. <laughs> 그쵸? 그 다음에 이 짝수입니다. 짝수니까 어떻게, 3번도 짝수니까 어떻게 돼? B 다시의 제곱. 절반이죠? 이거 제곱하면은 1. 둘이 곱해서 빼줍니다. 둘이 곱해서 빼줘. 그러면 3분의 1에도 양수가 나오니까 2개. 짝수 나오니까 엄청 쉽죠? 4번도 볼까요? 짝수가 나왔어요. 절반의 제곱 1 빼기 AC 해주니까 마이너스 4. 그래서 정답이 얘가 음수가 나왔기 때문에 정답은 4번입니다. 5번 볼까요? 절반의 제곱입니다. 3의 제곱은 9 빼기 AC 0 해서 얘도 뭐다? 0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0이 나왔기 때문에 얘도 중근을 갖게 되고요. 얘는 뭐다? 근이 2개. 왜냐하면 양수가 나올 거예요. 얘도 양수가 나왔기 때문에 근이 2개. 얘만 근이 없다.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와 여기가 부호가 다르다. 그럼 100% 2개다. 그 다음에 짝수일 때는, 우리 짝수일 때는 이걸 이용해서도 똑같다. 그래서 짝수일 때는 더 쉽게, 더 간단하게 절반의 제곱 빼기 AC를 해주면 더 간단하게 계산된다. 이 두 가지 팁입니다. 됐습니까?